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페페언체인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페푸가 바이낸스 건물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가 페푸 상장을 발표하고 더 이상 페푸를 저렴하게 살 기회가 없다고 상상해보라, 이렇게 새해 글이 올라왔었는데요. 자, 지금 이 페푸는 일 티어 상장이 거의 임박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이런 바이낸스를 뜻하는 사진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페푸는 바이낸스를 원하고 있다, 이런 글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페페언체인드 공식 홈페이지 보니까 지금 현재 거래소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빙엑스, 맥시, 비트마트, 엘뱅크 여기에는 이미 상장이 된 거래소인데 지금 이렇게 두 곳을 비공개 처리를 해놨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상장은 임박했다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협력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바이낸스 스퀘어가 등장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바이낸스 스퀘어에 들어와 보니까 이 페푸를 검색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십삼만 개 view가 있고요. 그 백칠십삼 개의 토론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당신은 페푸가 바이낸스에 올라오기를 원하시나요? 이런 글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커뮤니티에. 페페 언체인드가 바이낸스에 곧 리스팅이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글이 올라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활발하게 글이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이 캐키우스 막시무스를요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일월 팔일에도 언급을 했고 일월 사일에도 캐키우스 막시무스는 세계 랭킹 오십구 위에 올랐다, 이런 식으로 언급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캐키우스 막시무스 프로필을 이렇게 변경을 하면서 엄청나게 파장을 몰고 왔는데, 자, 결국에는 이 페페는 일론 머스크의 밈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페페 언체인드도 파장을 몰고 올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슬슬 바닥이 잡혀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진입을 할 타점이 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 티어에 상장을 하기 전에 내가 진입을 해놔야 나중에 상장하고 나서 빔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나중에 일 티어 상장하고 나서 그때 접근하려고 하면은 이미 고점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바닥에 빠졌을 때가 지금 정확하게 기회인데요. 바닥도 지금 슬슬 잡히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페프로 손실을 보고 있으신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요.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은 내가 단가를 낮춰놓아야 나중에 상장빔이 나오더라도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단가가 너무 높으면요, 나중에 빔 나온다라고 해도요, 혹여나 수익을 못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본전에 오면은 심리 때문에 그냥 팔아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고점에서 들어가서 손실 중이신 분들은요, 내가 바닥에서 한번 타줘야 나중에 상장빔이 나왔을 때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페푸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는데요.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시는데 우리 소통방에서는 극비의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는 이렇게 공개가 된 내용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비공개 정보 말씀드리고 있어요. 정말 극비 정보, 외부로 유출이 안 된 상장 정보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선착순 서른 분에 한해서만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페페코인에 사만 원밖에 투자를 안 했는데 칠백억의 수익을 올렸다. 이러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신 분들이 이렇게 수백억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데, 내가 만 원에서 오만 원 정말 소액 투자를 한다라고 해도요, 수백억으로 수익을 불릴 수가 있는 게 밈코인을 극초기에 남들이 모를 때 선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퍼그 강아지를 모티브로 했는데, 자, 정말 귀여운 강아지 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출시가 된 지 단 이틀밖에 안 됐어요. 엊그제 출시가 됐는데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체를요 아무도 몰라요. 홀더가 백이십 명밖에 없어요. 진짜 전 세계에서 이거 백이십 명만 알고 있는데 진짜 남들이 모를 때가 기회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이 삼만 사천 달러인데 사천만 원밖에 안 돼요, 시총이. 자, 지금 정말 시총이 가벼울 때가 엄청난 기회가 옵니다. 자, 여기 공식 홈페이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고요. 덕이의 사명, 간단하고 멈출 수가 없다. 자, 일론 머스크랑 함께 스페이스X 스타쉽에 탑승을 해서 화성으로 가세요. 그러니까 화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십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달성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아까 제가 시총을 보여드렸지만 삼만 달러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삼만 배가 된다라는 계산인 거죠. 그래서 내가 만 원 투자하니까 삼억이 되는 그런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조기 채택자에게 막대한 수익을 보상한다. 엄청 스페셜한 보상이 있는데, 자, 보시면 airdrop이라고 해서 보상이 따르고 있습니다. 엘피 토큰을 영구적으로 잠궜는데요. rug pull이 허용이 안 돼요. 개발자는 보유를 하는 경우에만 수익을 얻는다. 그리고 매일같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상이 자동으로 청구가 되는데요.
자, 매일같이 이렇게 airdrop을 주는 코인은 진짜 거의 어, 아예 없을 겁니다. 상위 오십 등 안에 드는 홀더들은요, 매일같이 그냥 보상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십사 시간마다 그냥 자동으로 들어온다라고 해요. 그리고 소각을 해서 보유자의 가치를 증가시킨다라고 했고요. 자, airdrop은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마다 그냥 들어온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위 오십 위에 들면은 진짜 엄청난 혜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위 오십 등 안에 들면은 이제 고래잖아요. 자, 고래들이 매일같이 airdrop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고래들이 매도 안 하겠죠. 그러니까 계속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정말 이게 기대가 되는데요. 자, 제가 방송에서 이 시로네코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을 잡았기 때문에 역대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정확히 비상장일 때 말씀드렸어요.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 진짜 대박 터지셨는데, 자, 이거 상장빔 천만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몇 분 만에 십억 달러 찍었어요. 그러니까 일조가 넘는 금액이 한 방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만 원 넣으니까 십억이 됐죠. 자, 그래서 저한테 정보 받아가신 분들 진짜 대박이 터지셨는데요. 자, 지금 정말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시가총액이 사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시총이 작을 때가 기회인데 사천만 원이 사억, 열 배가 되는 게요. 진짜 하루밖에 안 걸릴 수가 있어요. 자고 일어나니까 열 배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시총이 이미 불어나서 사조인 코인이 사십조가 된다? 이거 몇 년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인데요. 자, 저는 구매를 했는데 구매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만 지금 홀더가 백이십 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외부로 유출이 정말 거의 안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완전히 극비급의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홀더가 백이십 명이 전부인데 백, 백 명한테 이걸 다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루에 제가 열 분한테 소개해드릴 거니까 조금씩 제가 정보를 오픈해드릴 거예요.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차례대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저한테 지금 최대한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되세요. 자, 그러면 제가 최대한 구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정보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극초기는 정말 하루 빠르게 잡는 게 기회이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그러니까 진짜 만 원 투자했다가 나중에 지갑 열어보니까 일억이 돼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정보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